Or if this be the path to a better life, 그리고 만약에 이것이 더 나은 삶에 이르는 길이라면, as Hester would persuade me, 헤스터가 나에게 설득하였듯, I surely give up no fairer prospect by pursuing it. 내가 그것을, 이 더 나은 삶에 이르는 그 길을 추구함으로써, pursuing함으로써 더 나은 전망을 포기하는 것은 아닐 것이다. 더 나은 게 있는데 지금 그걸 추구한다고 뭐가 문제가 되겠냐? 오히려 더 낫지 않겠나? 지금 이런 얘기를 스스로 하고 있는 거죠. Neither can I any longer live without her companionship. 게다가 지금 나는 더 이상 오래 살 수도 없다. 더 이상 살아갈 수도 없다. 그녀의 동반 없이는. 왜냐하면 so powerful is she to sustain. 그녀는 너무나 강해요. To sustain, sustain 하기에. 또 so tender, 너무나 부드러워요. To soothe, soothe 하기에. 여기 sustain하고 soothe는요, 지금 목적어 없이 동사만 나와 있죠. 그런데 sustain 다음에 목적어, soothe 다음에 목적어를 보충해서 보시는 게 좋겠고요. 그 목적어는 목사 자신이라고 보는 게 좋겠습니다. 그렇게 이해하면 sustain 하면 지지해주다, 지탱해주다는 말이죠. 자신을 지탱해주는데 그렇게 강력해요. 또 soothe, 달래줘요. 어루만져줘요. 자기 자신을 어루만져주는데 그렇게 부드러워요. 그러니 그녀의 동반 없이 더 이상은 살 수가 없다. O thou to whom I dare not lift mine eyes. 오 그대, to whom, 그대에게 나는 감히 내 눈을 들지를 못하는데, wilt thou, 그대여, yet pardon me, 그래도 나를 용서해 주시오. 신에게 지금 하는 말이 되겠죠. Thou wilt go, said Hester calmly. 그대는 가게 될 겁니다. 헤스터는 차분하게 이야기를 하였다. As he met her glance, 그가 그녀의 눈길을 마주쳤을 때. The decision once made, 그 결정이 일단 내려지자. 그 once made, made는 pp 꼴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접속사 생략이 되었고 또 비동사도 생략이 된 채 주어하고 pp가 남아있는 분사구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동사 ing 생략이 같이 된 걸로요. 그렇게 보시면은 as the decision was once made 구문이었다고 보시면 되겠죠. A glow of strange enjoyment, 이상한 즐거움, 기쁨의 빛이 threw its flickering brightness over the trouble of his breast. 그의 가슴의 고통 위로 명멸하는 빛을 던져주었다. It was the exhilarating effect. 그것은 들뜨게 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었다. Upon a prisoner, 죄수에게 just escaped from the dungeon of his own heart. 자기 자신의 가슴의 지하 감옥으로부터 이제 막 탈출한, just escaped부터 요 heart까지 묶어서 prisoner를 꾸미는 걸로 보시면 이런 죄수에게 막 그 열광하게 하는 영향이 있었다. 어떤 영향이냐면 of breathing the wild, free atmosphere. 네, 이런 대기를 숨쉬어요.
야생의 그리고 자유로운 대기 of unredeemed, unchristianized, lawless region. Unredeemed, 회복되지 않은, 그리고 기독교화되지 않은, 그리고 법 없는 그런 지역에, 요거는 지금 감옥 바깥의 자유로운 세상을 가리키는 걸로 보시면 되겠고요. Unredeemed라고 한 이유는 뭐냐면 redeem이 뭐냐면 회복한다는 말이죠. 기독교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 native들의 그 거친 자연, 신대륙의 거친 자연은 회복되지 않은 지역일 겁니다. 장차 회복해야 될 그런 의미. 그 다음에 나온 unchristianized하고 마찬가지 의미로, 그러니까 청교도 사회나 그 사회의 법률이나 종교 그 구속에 틀져지지 않고 제한되지 않은 그런 지역이라는 의미를 unredeemed, unchristianized, lawless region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여기에 야생의 그리고 자유로운 대기를 숨쉬는 열광시키는 효과가 있었죠. 이게 얼마나 지금 그 길길이 뛰게 하는 효과가 있겠습니까? 지금 막 감옥에서 나와가지고 딱 그 자유 공기를 숨 쉴 때요. His spirit rose, as it were. 이를테면 그의 정신은 rose, 솟아올랐다. With a bound. Bound는 한번 튀어오르는 거를 bound라고 하죠. Bounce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튀어오름을 통해서 그의 정신은 날아올랐다. And attained a nearer prospect of the sky. 그리고 하늘 쪽으로 더 가까운 전경을 획득하였다. 그러니까 하늘 높이 솟아오른 거죠. Than throughout all the misery. 그 모든 비참함을 통해서보다도 더 하늘에 가까운 전망을 획득하였다. Which had kept him groveling on the earth. 그로 하여금 땅바닥을 기도록 한 그 모든 고통을 통해서보다는 한번 튀어오름으로써 하늘로 더 가까이 다가가는 전망을 획득하게 되었다. 요 말은 뭐냐면은요, 지금 목사가 여태까지 참회하느냐고 그 무거운 짐을 진 채로 바닥을 거의 주저앉아서 짜부러들듯이 바닥을 기는 상태처럼 지내왔습니다. 그런데 종교에서 말하는 그런 원리대로라면 그런 참회의 과정을 통해서 더욱더 성스러운 상태에 이르게 되고 영혼이 더 순수해지면 그러면은 하늘 쪽에 더 가까이 다가가는 거겠죠. 그런데 그렇지가 않았던 거예요. 오히려 바닥만을 박박 긴 거죠. 그래서 바닥만을 박박 기도록 만든 그 모든 고통을 통해서 하늘 쪽에 다가갔던 것보다는 지금 이런 예외적인 상황에서 한번 탁 튀어 올라가지고 더 하늘 쪽으로 가까이 갔단 말이죠. 이거는 근데 상당히 좀 불길한, 불안한 그런 뉘앙스도 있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with a bound라고 하는 게 지금 뭐냐면 정상적인 경로라기보다는 헤스터의 제안에 따른 동반 도주랄까? 그런 겁니다. 거기에 이것이 준 효과죠. 한번 탁 튀어오르는 그런 효과를 준 셈인데, 이거를 이제 목사가 어떤 식으로 감당하게 될지가 관건입니다.